네, 문화예술팀 하소라는요, 거시적 의미의 문화예술을 소재로 어, 다양한 분야와 함께 창의적 시도를 하는 실험팀입니다. 네, 대한민국 정치 역사에서 청년을 빼놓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또 이런 좋은 정치 페스티벌에 청년의 목소리도 함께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참가하게 됐습니다. 네, 문화예술 실험팀 하소라는 각 다양한 분야와 함께 어, 실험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과학과 정치와 예술 분야의 그 전문가들을 모시고 같이 토론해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네, 작년에도 하소라 콘서트 때 많은 분들이 스스로 어떤 준비한 내용 없이 이제 많은 생각들을 얘기를 해주셨었는데요. 이번에도 최대한 많은 분들이 참가하셔서 개개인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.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또 앞으로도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 페스티벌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참가할 수 있는 그런 페스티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문화예술 실험팀 하소라 화이팅!